추가하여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04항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상정합니다. 법제사법위원회의 박범계 의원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박범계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원안 의결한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해서 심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법률안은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하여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개입, 기밀누설 등의 의혹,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설립 운영 과정에서의 출연 강요, 대가 출연 등의 의혹, 대통령 비서실 등의 불법 개입, 방조, 직무유기 의혹 등에 대하여 독립적 지위를 가지는 특별검사를 임명하여 수사하도록 함으로써 실체적 진실을 철저히 규명하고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려는 취지에서 3개 교섭단체가 합의하여 209인의 국회의원이 발의한 법률안입니다. 법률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특별검사 후보자 2인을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합의하여 추천하면 대통령이 1인을 특별검사로 임명하고 특별검사는 준비기간 20일을 포함하여 최장 120일간 수사하게 됩니다. 수사 인력은 특별검사 외에 특별검사보 4인, 파견검사 20인, 특별수사관 40인 등으로 구성되며 국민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하여 피의사실 외의 수사 과정에 대해서 언론 브리핑을 할 수 있는 내용 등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록 많은 한계를 갖고 있는 법률안이었으나 우리 위원회는 심도 있는 논의 끝에 수사 대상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하고 국민적 요구에 기반한 여야 합의의 취지를 존중하여 이 법률안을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 회의자를 참고하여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네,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20인 중 찬성 196인, 반대 10인, 기권 14인으로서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5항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의 김성태 위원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성태 위원입니다. 우리 국정조사특별위원회에서 제출한 국정조사 계획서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특별위원회는 오늘 제1차 회의를 개의하여 이번 국정조사의 목적과 조사 범위, 조사 방법, 조사 대상 기간, 조사기간 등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국정조사 계획서를 채택하고 본회의에 승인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조사 범위로는 이재만, 정호성, 안봉근 등 청와대 관계인이 민간인 최순실 등에게 청와대 문건을 유출하거나 외교 안보상 국가기밀을 누설하였다는 의혹 사건, 최순실 등이 대한민국 정부 상징 개편 등 등 정부의 주요 정책 결정과 사업에 개입하고 정부 부처, 공공기관, 공기업, 사기업 인사에 불법적인 방법으로 개입하는 등 일련의 관련 의혹 사건 등 14가지의 의혹 사건과 이러한 의혹 사건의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관련 사건과 그 외에 위원회가 필요하다고 요구 의결하는 사건을 추가해 총 16개 사항으로 하였고, 조사 방법으로는 조사와 관련된 기관 보고, 서류 제출, 서류에 대한 검증 실시, 증인 및 참고인 등에 대한 신문은 청문회 방법으로 시행하기로 했으며, 국정조사 대상 기관으로는 국정농단 의혹 사건과 직간접 관련이 있는 대통령실, 기획재정부, 교육부, 미래창조과학부, 외교부, 통일부, 법무부, 검찰청 포함 문화체육관광부, 보건복지부 및 그 소속의 필요한 산하기관과 전국경제인연합회 및 관련 기업들, 재단법인 미러, 재단법인 K스포츠 등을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필요시 위원회 의결로 대상 기관을 추가 선정키로 하였고, 증인 및 참고인 등의 채택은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위원회 의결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국정조사기간은 2016년 11월 17일부터 2017년 1월 15일까지 60일로 하되 활동기간을 연장할 필요가 있는 경우 본회의의 의결로 30일간 연장하기로 하였습니다. 조사기간 동안 예비조사, 기관보고, 현장조사, 청문회 등을 실시하되 구체적인 일정은 간사 협의를 거쳐 위원회 의결로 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좌석 단말기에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특별위원회가 제안한 대로 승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 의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네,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25인 중 찬성 210인, 반대 4인, 기권 11인으로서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한 안건에 대한 자구 등의 정리는 국회법 제97조에 따라 이의가 없으시면 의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휴회 결의를 하고자 합니다. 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내일부터 11월 30일까지 13일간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5분 자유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해운대 갑 출신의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부산 해운대갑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보수 혁명이 필요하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납니다. 한쪽 날개가 병이 들어 날지 못하면 나머지 한쪽 날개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 사회 오른쪽 날개가 중병을 앓고 있습니다. 보수 집권 세력은 국가의 공적 시스템을 사설 비선과 사적 이익에 헌납했습니다. 국가가 사유화되었습니다. 보수가 반드시 지켜야 할 국가 기밀이 청와대에 의해 일개 민간인에게 유출되었습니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은 마치 봉건시대의 군신관계처럼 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와대와 저희 새누리당에 묻습니다. 이런 보수가 과연 정상입니까? 비정상을 정상으로 바로잡는 우리 보수의 혁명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왜 새누리당 소속 의원이 대통령을 비판하고 자기 당을 비판하냐고 묻습니다. 저는 그것이 진짜 보수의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국가와 대통령이 충돌할 때 국가의 편을 드는 것이 바로 진짜 보수입니다. 국가를 위태롭게 하는 대통령을 무조건 두둔하고 감싸는 것은 가짜 보수입니다. 새누리당을 대통령의 신하 집단쯤으로 생각하는 봉건 보수도 가짜 보수입니다. 이제 봉건적인 가짜 보수는 대통령과 함께 역사의 뒤안길로 퇴장해야 합니다. 가짜 보수 새누리당은 그 수명이 다했습니다. 스스로 퇴장하지 않으면 역사에 의해 매장될 것입니다. 진짜 보수는 법치에 입각하여 안정 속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비정상 사태의 지속은 보수의 가치에 정면으로 반합니다. 이 혼란을 하루빨리 종식하는 것이 진짜 보수가 선택해야 할 방향입니다. 회복 불능 상태에 다다른 대통령의 리더십이 이 혼란의 핵심이라는 것을 직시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대통령께 마지막 고언을 드립니다. 미국의 닉슨 대통령은 임기 중에 사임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국가의 이익은 그 어떤 개인적인 고려보다 우선해야 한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가의 이익을 지키는 선택을 하실 차례입니다. 물론 국민이 선택한 대통령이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하야하는 것은 헌정사의 불행입니다. 가능한 한 피해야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국정마비의 장기화가 명백한 상황에서 대통령직을 고수한다면 대한민국은 수렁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또 대통령 하야는 반헌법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 헌법은 대통령 하야 상황에 대비하여 헌법 71조 대통령 궐위 조항이 있습니다. 또 누구는 하야보다 탄핵이 낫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자발적 퇴진보다 강제에 의한 퇴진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까? 대통령 스스로 내려오시는 것이 탄핵받아 내려오는 것보다 국가 혼란을 줄일 수 있으며 대통령 개인적으로 볼 때도 덜 수치스러운 선택입니다. 물론 대통령께서 스스로 내려오실 수 없다면 국회가 탄핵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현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는 오직 국가와 국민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야당 역시 편협한 당파적 이익에 사로잡혀 식물 정권 상태의 장기화를 즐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의 무책임과 탐욕은 국민들을 환멸과 절망의 나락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정당이든 대선 주자든 정치적 유불리와 당리당략을 앞세운다면 누구라도 국민에 의해 탄핵당할 것입니다. 그동안 국민의 실망만 안겨준 대한민국 국회가 이 역사적 위기 앞에서만큼은 위기 극복의 선봉이었다고 후대 역사책에 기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하태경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 구로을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세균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구로을의 박영선입니다. 지난 토요일 100만 촛불이 요구한 것은 하나입니다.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입니다. 이것이 나라냐? 더 이상은 대통령으로서 직무수행이 불가능하다. 대통령은 물러나야 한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다. 그것이 민심의 함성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스스로 국민이 위임한 대통령의 권한과 책임을 내던졌습니다. 최순실을 최 선생님이라고 호칭하면서 국정을 공유하고 함께 헌법 질서를 유린했습니다. 국민의 행복보다 최순실 일가의 행복과 재산 증식에 대통령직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최순실 게이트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입니다. 대통령직의 무거움과 책임을 모르는 죄, 생각하지 않는 죄야말로 가장 큰 잘못이고 대통령으로서의 자격 미달입니다. 이는 길라임이라는 가명이 모든 것을 다 말해 줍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검찰이 접수되고 문화체육관광부가 접수되고 보건복지부가 접수되고 드디어 기재부도 접수가 됐습니다. 이제 또 어디서 어떻게 인사 전횡이 밝혀질지 모르는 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의한 정경유착으로 대한민국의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경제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재벌은 법인세 인상은 말할 것도 없고 최저임금 몇백 원 인상하는 것도 결사 반대해왔습니다. 그런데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에 수십억, 수백억 원을 선뜻 내놓았습니다. 재벌들은 대통령과의 독대를 통해서 대가성 혜택을 받았습니다. 경영권 확보에서부터 그룹 오너의 사면 복권까지 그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그래서 뇌물죄로 엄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재벌을 개혁해야 함은 물론 전경련을 해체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의와 인간 존엄성의 말살입니다. 대통령은 눈물을 흘리면서 국민에게 거짓말하고 세월호 참사, 가습기 사건, 메르스 사건 피해자와 유가족의 아픔을 무시했습니다. 우리 사회를 인간에 없는 약육강식의 정글 사회로 만들었습니다. 이 정글 사회에서 정치검찰은 권력과 금권에만 충성했습니다. 정치검찰의 행태는 이명박 대통령 시절의 BBK, 민간인 사찰들에 대한 부역 검사를 제대로 심판하지 않았기에 지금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을 더 이상 늦추면 안 됩니다.
모든 국민에게 평등하고 공정한 검찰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첫걸음은 최순실과 닿아 있는 우병우 사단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이 우병우 사단이 존재하는 한 검찰 수사를 국민들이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스로 허수아비가 되어버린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의 요구를 거부하고 있는 현실. 어제 대통령은 정말 엉뚱한 지시를 내렸습니다. 대통령직에서 물러서지 않겠다는 것을 천명한 것이죠. 대통령 스스로 파탄의 길을 선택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제 국회가 나서야 합니다. 국정 공백의 장기화를 최소화하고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국정 운영 정상화의 로드맵을 만들어서 국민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100만 촛불이 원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논의를 우리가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안합니다. 국회의원 전원이 참석하는 본회의 또는 전원회의를 개최합시다. 모두 모여서 밤을 새워서라도 본회의장에서 국정 공백의 조기 종식을 위한 로드맵을 만들어야 합니다. 대통령의 질서 있는 퇴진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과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대통령 퇴진 이후에 국정을 관리할 내각의 성격과 정치 일정을 국회에서 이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국정 공백을 조기에 종식하고 국민의 불안을 해소시키는 첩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광장의 촛불과 함성을 국회가 수렴해서 그 대책을 마련.